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청문회를 통해서 우리의 귀를 의심할 만큼 정말 기독교에 대해서 이토록 폐미하고 짓밟혀 본 적이 없는 참 이런 적이 있었던가. 도박 중독자요. 기독교는 보수 기독교인들은 탈레반주의자이고 도박 중독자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떻게 이 폭력과 살인을 일삼는 그런 이들과 비교까지를 할 수가 있느냐. 지금껏 기독교가 이렇게 짓밟혀 본 적이 없는데요. 민주화라고 하는 이런 포장을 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그 말들을 쏟아낸 사람이 바로 신학을 했던 이런 전도사라고 나와 있는 사람이 이런 창조론에 대해서 또 창조 하나님 이런 말을 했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이 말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심하게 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잠시 한번 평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가인권위원장으로서는 부적격이라고 봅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이것을 창조 진화론을 이렇게 반대한다는 것에 대해서 자신이 믿는 신앙 때문에 신앙에서는 또 전 세계가 이 창조론을 믿고 있고 진화론은 어디까지나 그것이 증명되어진 가설적인 것도 있다. 그래서 신념에 의해서 그렇게 생각한 둘 다 가르쳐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 차별금지법에 관한 이 동성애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 이런 것을 가지고까지 탈레반주의자, 도박 중독자라는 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정말 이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자다. 자격이 없다. 극악무도한 언사를 했는데요. 이 김성애라고 하는 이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고양 갑입니다. 갑에 속한 의원이 3일 국가위원장 후보 청문회 질의 중에서 나온 말인데요. 인권 문제는 과학을 기반으로 해야 하는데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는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자다. 이렇게 부적격자라고 본다고 하면서 크게 두 가지는 창조신앙 그리고 동성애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토론을 계속적으로 했는데요. 그 누구보다도 이 사람이 김의원이라고 하는 자가 이 기독교인이라고 자신 스스로 주장을 하면서 이 찾아보니까 미국 장로교회 산하 샌프란시스코 신학 교회에 나와가지고 MDB 학위를 취득했다. 이렇게 평화교회 미국 소속 평화의 교회 사회 선교 간사 전도사라고 사역했다. 이런 것까지 사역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탈레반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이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 단체 아닙니까? 자신들의 종교적 신념과 맞지 않으면은 폭력과 살인까지도 서슴지 않는 그런 자들을 이렇게 평생 검사와 장로로서 신앙을 신봉하면서 재판관 등으로 봉직을 했던 이런 사회의 법과 정의를 수호해온 이 안 후보에게 어찌 이렇게 이런 말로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까? 이 탈레반주의는요, 지구상에서 가장 반인권적이고 반자유적인 이런 자신들의 신념을 가지고 그러면 이슬람보다도 우리가 못하다는 것이고, 이 폭력과 이런 그 살행하는까지 서슴지 않는 이들, 이 북한 김씨 독재 정권하고도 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들을 추종하고 테러조차도 옹호하는 이들이야말로 탈레반주의자다. 자, 이런 것이 바로 이념에 경도되어지면은 저렇게까지 기독교를 완전히 밟을 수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민주화라고 하는 그런 이 가면을 쓰고 오늘날 이까지 기독교를 이렇게 폄훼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 이념의 거수기 정당에 들어가면 거수기 노릇이나 하고 이념이나 자기 권력이나 이런 것에 우상과 같이 우상으로 섬기고 하나님은 완전히 하나의 자신의 수단으로 삼아버리는 이런 우상주의자들이 천국 갈 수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그 탈레반주의가 시민들을 퍼락치로 몰아서 고문해서 죽이고 제대로 반성을 하지 않는 이 민주화 운동이었다고 포장하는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탈레반주의에 가깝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 후보가 두 번째로 이 토론했던 것은 진화론은 가설에 불과하다 한 것도 이 충분히 얼마든지 이런 주장을 전 세계적으로 특히 서구나 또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신념에 따라서 신앙에 따라서 뭐 집총도 하지도 않는 것을 해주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종과 종 사이에는 이 변이에 대한 증거가 아직까지 드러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넓고 이 정구한 우주 만물이 그저 엄청난 이 우연의 반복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이야말로 이 뭐 빅뱅이라든지 이런 것이야말로 가설이 아니고 무엇이냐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신념을 갖는다고 하니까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자, 이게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또 이 동성애에 대해서도 성경의 죄라고 명시되어 있을 뿐 아니라 자연 질서에도 맞지 않고 국민 대다수 여론들이 숫자적으로 훨씬 반대하는 사람도 많다. 더욱이 안 후보는 이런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 혐오할 것이 아니라, 혐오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에 대해서 정당한 비판조차 하지 못하도록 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문제에 대해서 그간 헌법 전문가로서 소신을 적극적으로 개진해왔다 하면서 김 의원은 여기에 김 의원은 신앙과 가치관을 도박 중독에 비유하는 듯한 발언을 하면서 이렇게 신앙을 가진 이 기독교인들이 엄청나게 미개하고 시대착오적인 것처럼 조롱을 했네요. 비아냥거렸습니다. 기독교는 반과학적이고 반문명적인 종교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이 오늘날 과학과 기술의 발전을 주도해온 이들 중 상당수가 보수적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들라는 점을 이렇게 자신이 과학 지질학을 공부했다고 해가지고 창조론을 부정해버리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무신론 진화론 위에 서 있는 이런 그 사람 서 있는 것이 바로 이 사회 공산주의 아닙니까? 예. 이렇게 안 후보의 신앙의 문제 삼으려면은 그가 같은 신앙 때문에 과거 공직을 수행함에 있어서 잘못이나 편향적 행동을 했었다는 증거를 제시해야 되는데 아무런 증거도 없이 이렇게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자가 신앙적 발언과 소신을 조롱하는 것이 너무나 치졸하기 짝이 없다. 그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안 후보가 동성애로 인한 그의 해모와 가정 해체 등이 공산주의 혁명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우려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 이런 것도 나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런 것이 가정 해체를 하고 네오막시즘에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믿지 못하느냐고 했는데 그것은 그야말로 적반하장이 아닐 수 없는 게 종북 종중을 일삼으면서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데 앞장서서 온 것이 바로 이 김 의원이 소속한 민주당, 예, 더불민주당의 주류 세력이라는 것이죠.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일어나는 무수한 간첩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는 그저 눈과 귀를 이렇게 닫아버리고 있다는 것이 놀라운 일이죠. 정말 잘못된 사상을부터 우리가 이렇게 국가를 외적으로 지킬 뿐만 아니라 이 사상으로도 잘못된 것을 우리는 지금 방심하면 안 되고 지켜야 되는데, 이란과 베네수엘라도 잘못된 종교와 가치관으로 해가지고 세계 선진국 반열에서 한순간에 나락으로 내려갔고요.
기독교 국가인 이 독일과 영국도 이제 나치즘으로 끔찍한 그 죄악을 저지르고 영국병으로 망국적인 상황을 겪은 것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를 방파제로 막지를 못하고 이런 그 홍수물이 밀려 들어오면서 결국은 뭐 그런 그 나라들이 지금 루터가 개혁했던 그런 나라들이 이제 1.5%, 예, 뭐 1%, 2% 그렇게 이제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이 그렇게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자, 에이즈와 동성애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과학적 사실이라면은 이들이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반대를 하면서 김 의원은 과학적으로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인권위에서 발행하는 혐오 표현 리포트를 말하면서 사실관계를 있는 그대로 명시하고 있는 경우라도 혐오 표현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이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주장하는 이런 것이 정말 그 유엔 인권위원회도 있고요. 또 우리나라가 그 앞에 붙어 나와 있던 것이 있는데 이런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인권위원회에서는 이제는 새 인권위원장이 이런 것을 문제를 더 삼아가지고 이제 이런 그 모욕적인 그 인권을 짓밟은 이런 사람은 국회에서 이번에 국회에서 정말 제명을 해달라. 예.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경을 모독한 이 사람에게 대해서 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기독교인으로서 사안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자세를 사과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상대방의 신앙을 존중하는 범위에서 김 의원 망언에 대해서 안창호 위원장과 기독교 교회에게 사과하고 이 사퇴를 해야 되고, 또 그 정당에서는 이 징계위원회에다가 넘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